안녕하세요. 메타버스와 NFT 관련 정보 그리고 유용한 tool 소개, 강의의 품격을 높일 수 있는 꿀팁들을 전해드리는 한국 메타버스 강사협회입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먼저 맵메이커의 화면 구성이에요. 엊그제는 그 space의 화면 구성이었고 오늘은 만들어보는 맵메이커의 화면 구성인데요. 이것도 엊그제 좀 보여드려서 익숙하실 것 같아요, 조금은. 그래서 크게 보자면 여기 윗부분, 이 부분을 메뉴 패널이라고 하고요. 왼쪽에 길게 이렇게 있는 부분을 도구 패널이라고 합니다. 그리고 오른쪽 위에 부분이 속성 패널인데요. 이 속성 패널은 여기 메뉴 패널에서 object를 선택하면 속성 패널이 object에 관한, 지금이 object 상태예요. 지금 보여지는 건 이렇게 되고, tile effect를 선택하면 그날도 보셨지만 여기가 5개의 타일들이 보여지게 됩니다. Walls and Floors도 마찬가지로 이걸 선택하면 한 단계 들어가요. 이제 바닥과 벽을 설치할 수 있는 화면으로 들어가는데, 그렇게 되면 거기에 wall과 floor 버튼이 따로 있고 그걸 해당되는 속성값이, 선택된 거에 대한 속성값이 이 속성 패널에 나타난다고 보시면 되고요. 그리고 아래 여기 부분은 Rooms 그리고 List of Objects 이렇게 두 개의 탭이 있어서요. Rooms는 내가 만든 그 룸들의 리스트가 나오고요. 이 List of Objects는 object의 리스트죠. 그러니까 object가 우리가 한 곳에 여러 개를 놓을 수도 있어요. 예를 들면 밑에 바닥 카페트 같은 러그를 깔고 나서 그 위에 테이블을 놓을 수 있고요. 테이블 위에 또 뭐 음식이라던가 꽃병 막 이런 거 중첩해서 놓을 수가 있어요. 그랬을 때 그 순서가 만약에 잘못 나서 꽃병이 위에 있어야 되는데, 책상 위에 있어야 되는데 책상 아래로 가서 안 보일 수도 있고 막 그렇잖아요. 그래서 그런 거를 좀 조절할 때는 여기에서 하실 수가 있는데요. 네, 그런 게 있다 정도 보시고 많이는 쓰게 되진 않았던 것 같아요, 저는. 그리고 이제 첫 번째로 Walls and Floors를 보면요. 여기 이제 제일 먼저는 이걸 먼저 놓을 거예요. 그래서 여기를 눌러 보시면 경고창이 뜹니다. 이렇게 beta warning이라고 해서 얘가 이제 아직 베타 서비스예요. 그래서 여기를 읽어보시면은 그런 내용이에요. 너무 겁먹지 않아도 되는 게, 지금은 우리가 이제 아주 비어있는 화면에, 아무것도 없는 화면에서 새로 만들기를 할 거기 때문에 오늘은 그냥 부담 없이 yes를 누르시면 되는데, 내용은 이미지를 우리가 불러오는 이미지 있죠. 여기서 제공하는 거 말고 코카콜라처럼 내가 외부에서 미리캔버스나 어디 뭐 포토샵 이런 3D 무슨 프로그램 이용해서 이미지를 만들어서 가지고 올 때는 그 이미지가 만약에 여기 들어 있었는데 Walls and Floors를 눌러요. 그 상태에서. 그러면 그 이미지는 지워진다, 이런 뜻이에요. 이 경고문은. 그래서 밖에서 가져온 이미지와 여기에서 벽과 바닥 타일을 같이 쓸 수가 없어요. 이해되시나요? 밖에서 가져온 이미지를 쓰실 때는 거기에다가 오브젝트들을 놓으시면 되고, 얘를 Walls and Floors를 누르는 순간 그 이미지는 싹 없어진다고 보시면 돼요. 이해되시죠? 해서 엊그제 제가 이제 만들었던 그 맵에 들어오셨는데 배도 있었고 뭐 수영장 이런 거 다 템플릿, 아니 뭐죠? 여기서 제공하는 그거잖아요. 템플릿이잖아요. 그런 것들은 다 그것도 다 이미지로 되어 있어요. 그래서 한번 템플릿 하나 불러오셔가지고 뭐 루프탑이라던가 이런 거 불러오신 다음에 얘를 한번 눌러보시면요. 그 배경 이미지가 싹 지워져 버려요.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한국 메타버스 강사협회는 전문적인 메타버스 교육기관이며 자격증 발급기관입니다. 교육에 관심이 있으시거나 맵 제작을 의뢰하고자 하시는 분은 영상 아래에 협회의 카페와 SNS 정보, 연락처를 확인해 주세요. 다음에도 유익한 정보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